자, 라이더 홍과 대호대교 백주행 연습 훈련 2일차 야간 라이딩 대호대교 도착! 와우! 자, 다시 잡고 대호대교 조명이 라이더 홍을 비춰준다. 와우! 자세 좋아, 라이더 홍. 라이더홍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오늘 라이더 홍이 라이트를 충전 안 한 관계로 뒤에 차 옆으로 차가 오고 있습니다. 턱 피하고 천천히. 나이스. 자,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라이더홍 천천히. 대호대교 3분의 1에서 멈춰주세요. 나이스 스탑. 오늘 라이더홍이 라이터를 안 갖고 와서 제가 앵코타운까지 끌어야 될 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봐요.
아, 형 진짜.